여러분 지갑 속 돈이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증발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누가 훔쳐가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월스트리트 큰손들은 벌써 눈치채고 탈출 준비 중인데 우리만 모르고 있는 겁니다. 수조 달러 규모의 폭탄 타이머가 째깍거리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그 폭탄의 이름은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입니다. 터지는 순간 여러분의 주식 계좌는 물론이고 대출 금리까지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어요. 오늘은 뉴스에서 절대 쉽게 설명 안 해주는 이 복잡한 돈의 흐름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 돈이라는 게 정말 존재할까요? 믿기 힘들겠지만 지난 수십 년 동안 금융시장에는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돈을 빌리면 이자가 거의 제로예요. 심지어 마이너스 금리까지 갔죠. 그런데 그 돈을 미국 은행에 맡기면 일 년에 사 퍼센트씩 이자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연히 일본에서 공짜로 빌려서 미국에 투자하겠죠. 이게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시작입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구조 뒤에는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왜 하필 일본 돈이었을까요? 여기엔 아픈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 경제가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부동산 가격은 반토막이 나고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됐죠. 사람들은 지갑을 꽁꽁 닫았고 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기만 했습니다. 디플레이션이라는 경제의 지옥이 시작된 거예요. 일본 중앙은행은 죽어가는 경제를 살리려고 금리를 계속 낮췄는데 결국 제로를 넘어 마이너스까지 갔습니다. 돈을 맡기면 오히려 수수료를 내야 하는 미친 상황이 벌어진 거죠. 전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일본만큼 싸게 돈을 빌릴 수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엔화는 그냥 화폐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값싼 에이티엠이 된 겁니다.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월스트리트의 어떤 투자자가 일본 은행에서 일억 오천만 엔을 빌립니다. 금리는 고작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죠? 환율이 일 달러에 백이 백오십 엔이라고 치면 대략 백만입니다. 우리 돈으로 약 십삼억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이 투자자는 빌린 엔화를 즉시 팔아서 달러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만 달러 미국 국채를 사는 거죠. 당시 미국 국채 금리가 대략 사 퍼센트 정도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계산기를 두드려 볼까요? 일본에 갚아야 할 이자는 고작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미국 국채에서 들어오는 수익은 사 퍼센트죠. 가만히 앉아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차익을 챙기는 겁니다. 백만 달러에 사 퍼센트면 사만 달러예요. 앉은 자리에서 연봉 수준의 돈이 그냥 굴러 들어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황금알은 환율에서 나와요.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엔화를 빌려서 팔고 달러를 사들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장에 엔화가 넘쳐나니까 엔화 가치는 떨어지고 달러 가치는 치솟습니다. 이건 수요와 공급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죠.
이걸 엔저 현상이라고 부르죠. 처음에 일 달러에 백오십 엔이었는데 일 년 후에 일 달러에 백육십 엔이 됐다고 칩시다. 나중에 빚을 갚을 때 달러를 다 다시 엔화로 바꿔야 하잖아요. 엔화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더 적은 달러만 써도 빌렸던 돈을 갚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금리 차이로 번 이자 수익에 환율 차이까지 더블로 챙기는 완벽한 구조가 완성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전 세계 헤지펀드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정확한 집계는 불가능하지만 국제 분석기관들은 이 규모가 수조 달러에 달한다고 추정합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하지만 세상에 영원한 공짜는 없는 법이죠. 엔화 가치가 거꾸로 폭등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그 투자자가 일 달러당 백오십 엔일 때 돈을 빌렸는데 갑자기 일 달러에 백삼십 엔이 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원금 일억 오천만 엔을 갚으려면 이제는 약 백십오만 달러가 필요한 거예요. 잠깐만요. 이 사람이 번 돈은 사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갚아야 할 돈은 백십오만 달러인데 가진 돈은 백사만 달러죠. 순식간에 십만 달러가 넘는 손실이 발생하는 겁니다. 일 년 내내 머리 쥐어짜서 번 이자 수익이 환율 한 방에 날아가고 원금까지 까먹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양날의 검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공포가 전염병처럼 퍼진다는 사실입니다. 극장에 불이 났다고 소리치면 사람들이 출구로 동시에 몰려드는 것처럼요. 엔화 가치가 오를 거라는 소문만 돌아도 투자자들은 들고 있던 미국 주식과 채권을 미친 듯이 팔아치웁니다. 빨리 달러로 바꿔서 엔화 빚을 갚아야 하니까요. 주식과 채권 가격은 폭락하고 사람들이 빚을 갚으려고 엔화를 사들이니까 엔화 가치는 더 치솟습니다. 엔화가 오르니 빚 갚기가 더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자산을 더 급하게 팔아야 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이걸 전문가들은 청산이라고 부릅니다. 한번 시작되면 멈추기 정말 어려운 파괴적인 과정이에요. 혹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을 기억하시나요? 그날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는 장중 한때 폭락했고 일본 니케이 지수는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가 넘게 빠지면서 역사상 최악의 폭락을 기록했습니다. 그날의 도화선이 뭐였을까요? 바로 미국 경기 침체 우려라는 불씨에 일본의 금리 인상이 기름을 부어버린 겁니다. 겨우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렸을 뿐인데 전 세계 금융시장이 발작을 일으킨 거예요. 당시에는 일본이 화들짝 놀라서 시장이 불안하면 금리 안 올리겠다며 한 발 물러서면서 사태가 진정됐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안심시키는 메시지를 던진 거죠. 하지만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본의 물가 상승세가 심상치 않거든요. 상황에 따라 일본이 추가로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세계 경제의 양대축인 미국과 일본이 서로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지난 몇 년간은 미국 금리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일본 금리는 바닥에 붙어 있어서 그 차이가 엄청났어요. 그 금리 격차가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연료였죠. 큰 격차가 있을수록 더 많은 돈이 이 게임에 뛰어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일본은 금리를 올리고 미국은 내립니다. 양쪽의 격차가 좁혀지는 대수렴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격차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굳이 환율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일본 돈을 빌려 투자할 매력이 사라지는 겁니다. 금리 격차가 천천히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이 눈치껏 조금씩 돈을 빼는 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예요. 엔화는 서서히 강세로 돌아서고 글로벌 자산 시장도 큰 경고 없이 조정받는 거죠. 마치 풍선에서 바람을 천천히 빼는 것처럼요. 이게 소프트 랜딩이라고 불리는 최선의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만약 일본이 예상보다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거나 미국 경제가 갑자기 휘청거려서 금리를 확 낮춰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요. 혹은 세계 어딘가에서 전쟁이나 대형 위기가 터져서 사람들이 안전자산인 엔화를 찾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극장의 비상구로 수만 명이 동시에 뛰어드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자금이 일시에 시장에서 빠져나가면서 전 세계의 증시가 급격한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건 하드 랜딩, 그러니까 추락하는 비행기 같은 시나리오예요. 역사적으로 이런 급격한 청산은 여러 번 있었고 그때마다 시장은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태풍은 우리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사실 우리에게는 기회와 위해와 위기라는 두 얼굴의 카드가 동시에 날아옵니다. 먼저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볼까요? 엔화가 비싸지면 웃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일본 기업과 경쟁하는 우리 수출 기업들이죠. 그동안 현대차나 포스코 같은 우리 기업들이 정말 힘들게 버텨왔어요. 일본 제품들이 엔저를 등에 업고 가격을 후려치니까 해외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이 밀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똑같은 품질의 제품인데도 가격 때문에 밀린다는 건 정말 억울한 일이죠. 엔저라는 강력한 무기를 잃은 일본 기업들과 이제는 조금 더 대등한 위치에서 싸워볼 만해졌다는 뜻입니다. 수출 전선에 분명히 숨통은 트이는 신호죠. 특히 자동차, 조선, 철강 같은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엔화 강세는 우리 제품의 가격 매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글로벌 시장에서 Made in Korea의 위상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실제로 엔화가 강세를 보이던 시기에 우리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좋았던 역사적 사례들이 있어요. 그런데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금융시장 쪽을 보면 등골이 오싹해지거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흔히 외국인 놀이터라고 하잖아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에 들어올 때 상당수가 이 엔캐리 자금을 활용해서 들어온 겁니다. 이자가 싼 일본 돈을 빌려서 한국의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주식을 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일본 금리가 오르고 엔캐리 청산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돈을 빼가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한국 같은 신흥국 시장입니다. 왜냐하면 선진국 시장보다 변동성이 크고 유동성이 떨어지니까요. 만약 수십조 원의 외국인 자금이 일시에 썰물처럼 빠져나간다면요? 수출이 좀 잘 된다 해도 주가 폭락과 환율 급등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수출 호재라는 방패와 자금 이탈이라는 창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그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겁니다. 더 복잡한 건 우리나라 경제가 수출과 금융시장에 동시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어느 한쪽이 흔들리면 다른 쪽에도 충격이 전달되는 구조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 경제의 딜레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멍하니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절대 아니죠. 태풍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전조 증상이 있듯이 금융시장 붕괴 전에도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들은 매일 아침 뉴스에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미국의 고용 지표입니다. 갑자기 왜 고용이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가장 무서워하는 건 일본의 금리 인상과 미국의 경기 침체가 동시에 터지는 완벽한 폭풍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동시가 동시에 오면 막을 방법이 없어요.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면 일본 돈이 좀 빠져나가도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실업률이 치솟고 경기가 꺾이는 상황에서 엔캐리 자금까지 썰물처럼 빠져나간다면요? 이건 말 그대로 전 세계 금융시장이 한순간에 얼어붙을 수 있는 상황이죠. 매달 발표되는 미국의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수, 이 숫자가 예상보다 나쁘게 나온다면 그날은 현금 비중을 늘려야 하는 경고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특히 실업률이 갑자기 튀어오르거나 신규 고용이 크게 줄어들 때는 정말 조심해야 해요. 경제학자들은 실업률이 단 영 점 오 퍼센트만 급등해도 경기 침체 신호로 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건 엔달러 환율에서 백사십 엔 붕괴 여부입니다. 전문가들은 엔달러 환율 백사십 엔 선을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봐요. 지금은 백오십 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만약 사십 엔이 깨지고 삼십 엔대로 급격하게 엔화 가치가 오른다면 그때는 기계적인 매도 물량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에 의한 자동 투매 말이죠. 환율 차트가 백사십 엔을 향해 가파르게 내려꽂힌다면 그때는 정말 안전벨트를 꽉 매셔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엔화가 급등하는 시기에는 항상 글로벌 금융시장에 큰 충격이 있었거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엔화는 급등했고 시장은 패닉 상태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지금 주식 다 팔고 도망쳐야 하느냐고요? 제 대답은 공포에 질려 투매하지 말고 포트폴리오를 차근차근 점검하라는 겁니다. 지금 빚을 내서 무리하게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부채 규모를 줄이는 게 최우선입니다. 변동성성 장세에서 빚은 독이 든 성배나 다름없으니까요. 레버리지를 쓰고 계시다면 지금이 줄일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현금 비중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위기는 언제나 준비된 자에게 기회로 다가오거든요. 현금이 있어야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이기도 합니다. 엔화 강세는 우리 자동차와 조선, 반도체 같은 수출 주력 기업들에게는 분명한 호재예요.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출렁일 때 펀더멘털이 튼튼한 우리 수출 기업들을 싸게 살 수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특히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우리 기업들은 단기적 충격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더 강해질 수 있어요. 남들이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날 때 냉정하게 옥석을 가려내는 눈을 가진 사람만이 거대한 머니게임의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지라고요. 지금 여러분이 집중해야 할 건 분산 투자입니다. 한 바구니에 모든 계란을 담지 마세요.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채권, 현금을 적절히 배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환율 변동에 대비해서 달러나 엔화 같은 외화 자산을 일부 보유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에요. 엔화가 강세를 보인다면 엔화 자산 가치가 올라가니까 손실을 일부 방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금이나 엔 같은 안전자산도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는 걸 고려해 보세요. 역사적으로 금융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금 가격은 올라갔습니다. 또 하나 명심해야 할 건 장기 투자 관점을 유지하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좋은 기업은 단기적 충격을 이겨내고 더 강해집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은 수십 년간 위기를 이겨내고 성장해왔어요. 지금의 위기도 결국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투자 원칙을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공포에 휩쓸려 투매하는 순간 여러분은 패자가 되는 겁니다. 지난 수십 년간 세계 경제를 지탱하던 엔캐리 트레이드의 시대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싸게 빌려서 비싸게 투자한다는 이 단순하고 강력했던 공식이 깨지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파도를 마주하게 될 거예요. 파도를 보고 도망치는 사람은 물에 휩쓸리지만 파도의 높이와 방향을 제대로 읽는 사람은 그 위에서 서핑을 즐깁니다. 변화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준비하세요. 역사는 늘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새로운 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